안녕하세요. hotessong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방에서 촬영을 합니다. 이 박스 안에 물건들이 주인공인데요. 저희 구독자님 중에 응애 때문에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저한테 어떻게 해충 관리를 하고 있는지 여쭤보셨거든요. 제품도 추천해주면 좋으시겠다고 하셨는데 저는 추천도 추천이지만 그냥 제가 사용하는 제품을 보여드리고 가정에서 사용하시기 좋은 걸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우선 다 꺼내왔어요. 식물을 키우면서 해충이 완전히 없는 상태를 만든다는 거는 힘들어요. 무균실이 아닌 이상 저희 눈에 해충이 보이지 않을 뿐이지 이 안에는 다양한 미생물과 해충들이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꾸준히 벌레가 보이지 않더라도 항상 방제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식물이 많아도 벌레가 좀 적은 편이기도 하고요. 저희 구독자님들한테도 가능하면 벌레가 생기기 전에 방제를 먼저 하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사용 중인 해충 퇴치 제품들을 보여드리기 전에 실내 가드닝을 하면 주로 어떤 해충이 생기는지 그 해충에 대한 특성부터 알아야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다양한 제품을 쓰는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거든요. 실내에서 제일 많이 보이는 벌레들이 총 세 개가 있다고 저는 보는데 응애랑 총채벌레, 깍지벌레예요. 네, 그 중에 지금 제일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응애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계시다니까 응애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응애는 굉장히 건조한 환경에서 잘 생기거든요. 특히 이렇게 필록과 같이 식물들 보면 이런 근육질이 있잖아요. 이 근육질 사이사이 요런데 하얀 거미줄이 생겨요. 그리고 이 뒷면도 그렇고요. 그래서 보통 응애가 생기면 잎 샤워를 엄청 강하게 해서 응애를 없애는데요. 어, 그렇게 잎 샤워를 하고 나면 응애가 없어진 것처럼 보여요. 실제로는 응애는 이 안에 살고 있어요. 잎 샤워를 해서 없어진 것 같은 응애가 다시 나오는 데에는 응애의 특징이 있어요. 그게 바로 응애라는 벌레가 이 약품에 대한 내성이 엄청 강해요. 그래서 한 가지 약만 쓰면 그 약에 내성이 생겼기 때문에 어? 맞을만한데? 이러고 막 기어 나와요. 두 번째, 응애가 잘 없어지지 않는 이유는 응애가 생기는 단계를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응애가 알에서 유충이 되고 전약충과 후약충이 되고 성충이 되는 이 다섯 단계를 거치는데 이 단계를 거칠 때마다 각 단계마다 탈피를 하면서 다시 두꺼운 갑옷 같은 껍질을 하나씩 더 입는 거예요. 갑옷을 입은 채로 다시 휴지기라는 단계를 들어가는 건데요. 이게 껍질이 엄청 갑옷처럼 보호막을 갖고 있으니까 이 시기에는 막 약을 쳐도 이 방패가 약을 튕겨내는 거죠. 세게 막 때려서 튕겨내니까 내가 아무리 약을 많이 줬어도 그 약에 비해서는 흡수율이 저조해서 응애가 잘 없어지지 않는 거고요. 저는 응애를 없앨 때 이 두 가지 제품을 썼는데요. 하나는 농약이고요. 하나는 여기 보시면 유기농 업자재라 그래서 친환경 제품이에요. 먼저 이 친구를 쓰고 그리고 이걸 쓰던지 아니면 이걸 쓰고 이걸 쓰던지 두 개를 계속 번갈아 가면서 써, 사용해가지고 응애를 없애거든요. 응애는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품에 대한 내성도 되게 금방금방 잘 생기고 탈피 과정에서 생기는 단단한 껍데기 때문에 약품이 잘 흡수가 되지 않다 보니까 최소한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응애 전용 약품을 두 개 정도는 번갈아서 써야지만 퇴출을 시킬 수 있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약을 이렇게 두 가지를 번갈아서 쓰면서 잎샤워랑 화분에도 충분히 약을 흡수시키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잎샤워를 시키고 그러면 이 잎에는 금방 응애가 사라지는 것처럼 보여요. 그때 방심하지 않고 그 응애가 생긴 식물한테 이 주는 더 약을 살포해주는 거예요. 그때도 동일하게 흙이, 흙에도 살포해주고 잎에도 살포해주고요. 앞뒤를 살포해야지만 전체적으로 정말 비를 맞을 정도로 충분히 해줘야지만 응애가 약을 더 많이 흡수할 수 있겠죠. 하나는 농약이기 때문에 종묘사에 가서 신상 정보를 적고 구매하셔야 돼서 인터넷에는 없고요. 대유 응진싹 같은 경우는 온라인으로도 구매가 가능해요. 검색해보시면 요거 한 이백오십 밀리리터짜리 요거 검색하시면 가격이 나올 거예요. 그 쇼크 같은 경우는 응애로 많이 없앤다고 유명해서 저도 사용하는 거라서 가격이 이 제품에 비해서는 좀 비싼 편이기는 한데 꾸준히 이 두 개로 쓰고 있고요. 요즘 최근에는 다른 제품도 섞어서 쓰거든요. 전체적인 병해충 관련해서 사용하는 거라 제일 마지막에 알려드릴게요. 실내 가드닝을 하면서 총채벌레를 한 번씩은 겪어보셨을 거예요. 생각보다 없애기가 되게 어렵다고 느끼시는 경우가 많으셨을 텐데요. 그게 총채벌레의 특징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총채벌레 같은 경우는 대유 총진싹 이 제품으로 많이 없앴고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친환경 제품이라서 약효가 되게 강한 그런 성분은 아니에요. 환기를 시키지 않는 실내에서도 쓸 수는 있으나 병충해 제품을 쓸 때는 가능하면 모든 상황을 다 환기가 가능한 공간에서 식물한테 살포를 하고 창문을 좀 열어놓을 수 있게 하기를 말씀드려요. 총채벌레가 잘 없어지지 않는 이유가 있는데요. 그거는 알을 식물 표면 이렇게 겉에다가 알을 세-, 나는, 놓는 게 아니고요. 식물 조직 안에다가 알을 만들어요. 그래서 저희가 육안으로 봤을 때는 이 성체들만 돌아다니는 거고요. 실제로 이 조직 안에 알들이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겉에 것만 싹 없앴어도 어느 순간 다시 총채벌레가 나오는 이유가 그거거든요. 대충 물샤워로 막 해서 총채벌레의 성충이나 애벌레는 씻어낼 수 있으나 이 조직 안에 있는 총채벌레 알은 씻을 수가 없는 거죠. 이 잎을 저희가 어떻게 헤집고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물샤워도 하고 약도 대충 뿌려준 것 같은데 어, 없어졌나 싶으면 얘도 다시 기어 나오는 게 총채벌레예요. 조직 안에 있던 알이 애벌레가 돼서 다시 기어 나오는 거죠. 이걸 계속 돌아가고 있으니 저희는 아무리 뿌려줘도 어, 없나 싶으면 또 나오고 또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라도 벌레가 보였을 때만 병충해 관리를 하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았을 때도 평소에 계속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특히 총채벌레 같은 경우는 조직 표면에 알을 낳는다고 했잖아요. 알이 나서 깨어나서 애벌레가 되면 흙으로 애벌레가 들어가요. 그리고 이 안에서 다시 성충이 될 때까지 그 시간을 보내는데, 그렇기 때문에 총채벌레가 생겼을 때는 이 흙에도 충분히, 아주 충분히 약을 뿌려주셔야 되고 이 흙을 축축하게 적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저희 눈에 보이지 않는 알에서 깨어난 총채벌레 애벌레들을 죽일 수가 있어요. 잎에만 총채벌레가 보인다고 잎샤워나 분무기로 이렇게 뿌려줘가지고는 이 흙이 젖지 않기 때문에 벌레가 다시 여기 안에서 기어 나와서 잎을 또 해먹는 거죠. 무한 반복의 굴레를 끊어내려면 잎도 싹 약을 치고 이 화분 흙도 약을 충분히 적셔줘야 돼요. 총진싹의 경우 약간 끈적끈적한 성분이 있어요. 이걸 제가 만져보면 약간 기름이 동동 뜬다고 해야 되나요? 물에 희석해서 두면 그런 게 있거든요. 총진싹이 가루 형태도 있거든요. 근데 가루 형태는 이거보다 좀 더 유통기한이 짧은 거예요. 제가 예전에 총진싹과 충진싹에 대해서 비교해 놓은 글이 있거든요. 그건 제가 더보기에 링크를 넣어 드릴 테니까 시간 되시면 한번 봐주세요. 총진싹은 저는 지금 액체를 쓰지만 그 전에는 가루 형태를 썼어요. 근데 가루 형태 같은 경우 개봉을 하고 오십 일 안에 사, 써야 돼요. 이게 미생물이 들어가 있는 거라서 천연성분이라 이 벌레를 잡는데 미생물들이 잡아주는 거거든요. 근데 실내에서 이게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짜리를 오십 일 안에 다 쓰는 건 좀 무리가 있어서 저는 여기 풀러져 있어서 물에 희석해서 쓸 수 있는 이 제품을 써, 쓰고 있고요. 보시면 여기 유기농 뭐 하면서 이렇게 주의사항이 써, 써 있는데요. 이게 주의사항 잘 보고 쓰셔야 되는 게 이른 아침이나 늦은 밤에 살포해야지 효과적이고 햇빛이 강할 때나 기온이 높을 때는 사용을 피해주세요 라고 적혀 있고요. 사용기간 같은 경우도 개봉 후 시간이 경과에 따라서 미생물 함량이 감소할 수 있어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써주세요 라고 되어 있거든요. 저는 이거를 아마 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일이니까 벌써 일 년이 좀 넘었죠? 이제 이거를 썼을 때 효과가 미미하다 싶으면 얘는 버려야 돼요. 좀 아쉽고 아깝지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약품을 쓸 때 보시면 이게 다 이건데 이거 많이들 쓰셨죠? 충킬, 균킬? 저 이것도 되게 진짜 초반에 엄청 많이 썼는데 효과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이거 엄청 금방 써요. 칙칙칙 뿌리면 금방 이게 다 써버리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그냥 희석해서 쓸 수 있는 제품으로 갈아탔거든요. 근데 이 통을 보관해서 이렇게 제품명을 적어놓고 여기다 희석을 해두는 거예요. 평소에 이렇게 섞어놓은 애들을 주기적으로 뿌려주거든요. 저 같은 경우 한 보름에 한 번씩 물 샤워를 시킨 후에 분무를 해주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 제품들을 미리미리 희석해놓고 벌레가 보이지 않을 때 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뭐 매번 희석해야 되는 불편함도 없고요. 습관적으로 어, 보름이네 이러면서 이렇게 쫙 뿌리게 되고 <laughs> 말일이네 이러고 쫙 뿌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일 차적으로 식물을 관리하고 있고요. 실내에서 많이 생기는 벌레 중에 세 번째가 깍지벌레인데요. 깍지벌레라고 하면 제일 흔한 게 흰 털이 있는 솜깍지벌레랑 그 가루 깍지벌레, 그리고 털이 없는 무화과 깍지벌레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털이 없는 깍지벌레는 아직 만나보지 못했어요. 근데 저도 흰 털이 있는 솜깍지벌레는 종종 봤어요. 그리고 개각충이라고 부르는 벌레도 깍지벌레를 한자어로 바꾸면 개각충이래요. 결국은 개각충과 깍지벌레는 같은 말이니까 뭐 누구는 개각충, 누구는 깍지벌레 이렇게 한다고 다른 벌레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같은 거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깍지벌레도 총채랑 같은 거기 때문에 이런 총채벌레 쪽 해충제를 쓰는데 딱딱한 껍질을 갖고 있는 애라서 이렇게 저희가 이런 제품으로 막 뿌려도 약 흡수가 좀 덜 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총채벌레보다 깍지벌레를 없애려고 하면 약품에 대한 그 희석률을 얘를 성분을 많이 높여주셔야지 깍지벌레를 없앨 수 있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많은 약품을 쓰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어떤 벌레놈이 나올지 모르니까 하나씩 만날 때마다 생기다 보니 이 정도까지 됐고요. 저는 이런 식으로 아예 상자에 담아서 이렇게 보관을 해요. 그리고 특히나 농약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맨손으로 만지긴 하지만 이걸 뚜껑을 열었을 때 제 손에 닿으면 안 돼서 장갑에 꼭 끼셔야 되고요. 농약을 꺼낼 때는 이렇게 미리수가 정확히 섞여야 되기 때문에 주사바늘을 이용하고요. 앞에 말씀드린 총채벌레, 깍지벌레, 응애 이런 것들 전용으로 쓰는 약이 있다면 저는 지금 여기 보이는 여기 이 친구들은 조금 다른 경우로 사용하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핑크색 가루. 이건 흙에다가 섞어서 쓰는 농약이에요. 코모도라는 약인데요. 입재로 가루 형태라서 흙에다가 섞어서 쓰는데 살충제예요. 그래서 애초에 제가 분갈이를 하고 그 새 흙에다 코니도 한 스푼을 올려줘요. 이 위에다가. 최대한 벌레가 생기지 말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길 수는 있지만 애초에 처음부터 이런 식으로 뿌려서 관리를 해주고 있고요. 그러면 웬만한 벌레는 잘 안 생겨요, 상대적으로는. 그리고 여름만 되면 저희를 미치게 하는 축축한 흙에 나오는 날파리, 바로 뿌리파리. 뿌리파리 전용이 이 비카드인데요. 파랑색 액체로 되어 있고요. 스포이드로 꺼내서 물에 희석해서 써요. 이게 농약이다 보니까 농약을 사용할 때는 가능하면 분무를 안 해주는 게 제일 좋기 때문에 저는 비카드를 쓸 때 전원 관수로 줘요. 그리고 문을 열어놔요. 혹시나 모르니까. 근데 확실히 뿌리파리는 비카드가 좀 더 효과가 좋기는 해요. 뿌리파리 날아다니기 시작하면 이 화분에서 날라온 것 같아도 이 화분에서가 서식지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뿌리파리가 생겼다, 뭔가 약을 쳐야 되겠다 싶으면 화분 전체를 다 그냥 쳐야지 어느 하나만 뽑아서 치면 어디서 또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화분이 너무너무 많아서 힘들어도 뿌리파리가 보이기 시작했다 싶으시면 그때는 그냥 전부 다 저면관수로 물을 줘서 뿌리파리를 죽여야 돼요. 아, 그리고 신기패, 이거는 제가 비카드를 쓰는 게 이제 겨울에는 농약을 쓴다는 게 너무 그렇잖아요. 그래서 벌레가 없는 시기라면 이렇게 생긴 분필형이거든요. 개미 같은 거 아니면 벌레, 외부에서 들어오는 벌레를 없애려고 방충망에다가 긁어만 놔도 벌레가 안 생긴, 아니 못 들어오는, 안 생기는 건 아니고 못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쓰냐면 저 같은 경우 만약에 뿌리파리를 어, 보여서 이거를 전부 다 난 화분이 너무 많아, 그래서 다 먹이 저면관수를 하기가 힘들어 그러면 딱 그 요주의 화분을 찾아서 저면관수를 하고, 보시면 얘는 이걸 여기 긁어요. 그려줘요. 화분 입구 쪽을 잘 그려놓고, 아니면 아무데나 그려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좀 눈으로 봤을 때 덜 거슬리게 위쪽에다 그리거든요. 이렇게 화분에다가 이 신기패로 그려만 놓아도 이제 뿌리파리가 비카드로 물을 먹였으니까 이 물 먹은 화분에 못 들어가서 다른 화분을 찾는단 말이에요. 이 신기패를 그려놓은 데는 못 들어가요. 특히 저는 겨울에 실내에 있는 화분한테 주로 이거를 썼어요. 이 제품도 사용하기도 편하고 보관하기도 편하고 효과는 이제 벌레가 생겼을 때보다는 방제하는 목적으로 사용하는 거고요. 이거 가루 내서 물에다 희석해서 쓸 수도 있는데 가루를 내면 이거 정말 너무너무 금방 써서 그냥 저는 화분에 그리는 용도로만 쓰고 있어요. 이게 원래 용도는 뭐 화분 벌레를 퇴치하는 용도가 아니라 그 외부에서 들어오는 바퀴벌레나 개미를 잡는 용도라서 효과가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요거 목초액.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저는 이 목초액을 물에 희석해서 자주 준다고. 물 같은 경우는 여름에 뭐 하루 이틀이면 물을 주다 보니까 저는 가능하면 일주일에 한 번 여름철에는 목초액을 희석한 물을 주고요. 겨울에도 이 물을 계속 이 병뚜껑 하나 내지는 두 개 정도를 이 리터에 섞어서 진하게 섞어서 물을 주고 있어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건 참나무 목초액인데요. 오백 대 일로 희석해서 타서 사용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천연 성분이니까 성분 강도를 꼭 지키지 않아도 식물한테 해가 되지도 않고요. 목초액으로 효과를 제일 많이 본 건 사실 베고니아예요. 흰가루 곰팡이병 같은 거 생기잖아요. 그것 때문에 저는 물을 주고 목초액을 진하게 거의 원액을 써도 상관이 없을 만큼이거든요. 근데 좀 원액이 부담스러우시면 일 대 일 비율로 희석해서 잎 전체 앞뒤를 꼼꼼하게 뿌려서 햇빛 없는 자리에 그늘지게 이렇게 쭉 말려놓으면 확실히 베고니아의 그 곰팡이병이 안 생겨요.
저 같은 경우 병에 못 오게 아예 목초액 희석한 걸로 물과 잎 전체를 주고요. 때로는 다른 관엽에도 주는데 제가 봤을 때는 베고니아한테 특히나 더 효과를 봤기 때문에 베고니아를 꺼내와서 말씀을 드려요. 제가 카메라를 바꾸면서 지금 이 찍히는 영상을 볼 수가 없어서 구도를 모르겠는데 조금 모양새가 이상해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해드릴 수 있는 제품은 저기 사총사라는 제품인데요. 최근에 제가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미리 방제를 하기 위해서도 쓰고 벌레가 생겼을 때도 쓰는데 이 사총사를 배합하는 거에 따라서 방제도 할 수 있고 방역도 할 수 있어서 주로 이 제품을 요즘 많이 쓰고 있어요. 이 사총사 제품을 사용할 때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시크리너 제품 같은 경우 이거를 사용할 때는 총진싹을 쓰고 있으면 섞어서 쓰는 배합에서 크리너를 빼야지만 총진싹 그 미생물이 죽지가 않아요. 요 제품으로 쓰는 게 저도 요게 있지만 약품마다 성분에 따라서 충돌이 일어나니까 네 가지로 주로 없애고 있고요. 최근에 이 사총사를 사용해서 없앴던 거는 응애예요. 칼라데아 메달리온이 위치가 이 베란다 문 쪽에 붙어서 자라다 보니까 통풍이 잘 안 되니까 잎이 너무 크고 빽빽하게 자라서 응애가 간혹 생기더라고요. 거의 벌레 없이 키운 지가 벌써 사 년이 넘어가는데 여기 베란다 와서 습도도 높고 이게 상대적으로 겨울이니까 환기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응애가 한번 생겼어요. 그거를 요 친구들을 배합해서 뿌리는 걸로 퇴치를 했고요. 그래도 또 모르니까 주기적으로 그래서 뿌리고 있어요. 제가 이 사총사를 쓰는 이유는 이게 농약이 아니라 천연 살충제다 보니까 이거를 자주 이 주에 한 번씩 뿌려줘도 부담이 없는 거예요. 환기를 짧게만 시켜도 제가 부담이 없으니까 이 제품을 많이 쓰게 되고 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희석을 해놓지 않는 게 보시면 이렇게 사용 방법이 같이 오는데 이제 벌레가 눈에 보일 때, 벌레가 눈에 안 보일 때 이걸 섞는 비율도 다르고 이걸 넣었다, 뭐 얘를 넣었다, 뺐다 이게 달라져요. 그래서 저는 그때그때 한 이 리터 정도 되는 비율로 해서 희석을 해서 그때그때 쓰고 있고요. 다른 제품 같은 경우는 일 대일로 희석해서 쓰는 거니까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미리 분무기 통에다 담아놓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칙칙칙칙 뿌려주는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주에 한 번씩은 이 약을 희석해서 뿌려주거든요. 이제 물을 줄 때 흙에만 물을 주는 게 아니라 물 샤워를 싹 시킨 다음에 물기가 어느 정도 이렇게 맺혀 있는 것들을 좀 털어낸 다음에 약을 전체적으로 뿌리고 흙에도 뿌려줘요. 충분히 젖도록 뿌려줘요. 그렇게 병충해가 최대한 생기지 않게 미리 관리를 해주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잎샤워는 기본이고요. 저는 베고니아도 잎샤워 다 시키거든요.
그리고 당연히 흙은 충분히 천천히 적셔주고요. 앞에 뒤에 모두 다 꼼꼼하게 잎을 닦아줘야 돼요. 홈이 파여져 있는 잎들은 특히나 센 물줄기나 이렇게 가까이서 털어서 이 안에 먼지든 벌레든 어떤 것도 없도록 깔끔하게 유지시켜주는 게 중요하고요. 흙도 충분히 적셔주고요. 앞에만 하는 게 아니라 뒤집어서 뒷면도 해줘야 돼요. 이렇게 베고니아도 앞뒤로 잎을 깨끗하게 씻어주고요. 이렇게 물 샤워를 싹 시킨 다음에요. 지금 이 상태에서 약을 뿌리면 흡수율이 좀 떨어져요. 이게 흘러내리면 약품도 같이 흘러내리거든요. 그래서 딱, 그래서 물기가 최대한 말랐을 때 뿌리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급하면 저처럼 잎을 좀 털어서 흘러내리는 물이 없도록 해주신 다음에 아까 희석했던 사총사를 지금 뿌려주는 거예요. 엄청 촉촉하게 방제 효과가 있는 거니까 지금은 저는 수태봉도 어차피 벌레가 생길 수 있는 모든 환경이라서 수태봉도 적셔주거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흙 위에도 지금 벌레가 없는 상태니까 뿌리기만 하고요. 만약에 벌레가 있으면 아예 이 물을 먹여야 돼요. 그래야지 아까 말씀드린 응애든 깍지벌레든 총채벌레든 이 흙에서 다시 알이 깨서 나오지 않도록 할 수 있어요. 베고니아도 그냥 뿌려줍니다. 베고니아가 잎샤워하고 녹는 이유는 이게 충분히 완전히 물기가 마를 때까지 기다리지 않으셔서 그래요. 이렇게 쫙 마를 때까지 기다려야지 햇빛을 받았을 때 녹아내리지 않거든요. 이런 식으로 물 샤워를 하고 약품을 전체적으로 뿌려서 바짝 말린 다음에 원래 있던 자리로 가요. 화장실이니까 환풍기를 켜고 말리셔도 되니까요. 지금은 베란다 온도가 이번 주 막 밖에 온도가 영하 십육 도까지 떨어져서 베란다에서 물을 주다가도 이게 냉해를 입을 수 있어서 가능하면 욕실로 옮겨서 잎샤워 하시고 약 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